컴퓨터도 둘로 나눠줬거든. 윈도우랑 맥으로. 근데 맥이 기억이 안 날 것 같아 내가.
네네네. 네, 네네.
아까 해본 걸로 다 해보고. 자, 지금은 <clears throat> 강의 가고 있습니다. 어디로 가냐고요? 어디 가지 나 오늘? 경주 간다. 경주. 경주 가는데요. 어, 보따리에 뭐가 들었냐면 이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. 자, 지금 요거는 기차 타고 갈 거니까 세 시간 가니까 그동안 읽어야 될 공부할 거. 아, 아니면 기차 안에서 멍 때리면 너무 아까우니까. 그 다음에 요거는 기차 안에서 이렇게 기대고 잘 베개. <laughs> 엄청 많이 들었어. 요거는 여기에는 이제 비상 화장품. 그 다음에 기차 안에서 주로 뭔가 생각이 나면 반드시 적어야 되는 메모장, 필통, 좋아하는 노트. 나는 노트가 없으면 불안해서 어딜 못 가. <laughs> 노트가 제일 중요해.
또 쓰셨네요.
노트랑 필통이 제일 중요해.
드림백 또 쓰셨네요.
어? 어, 드림빅 또 썼지 이거.
드림백 또 쓰셨어요.
안 쓴 데가 없지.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거는 뭐지? 어. 이건 아이, 아이패드. 가면서 또 뭐 재밌는 거 있으면 봐야 되고 메모도 해야 되고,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뭐 지갑이야 당연히 있고 휴대폰 뭐 이 정도. 그러니까 항상 기차를 탈 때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왔다 갔다 여섯 시간 동안 가장 효율이 날 만한 공부거리를 반드시 챙긴다. 그 챙기는데 한 삼십 분 걸려요. 뭘 할까. 그래서 아까도 다 들어야 될 영상 다 다운받아 놓고 뭐 이런 게 시간이 제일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항상 시간을 아껴서 쓰는 게 중요하지. 이거는 뭐냐고요? 차 안에서 덮을 거. 와, 온 보따리를 싸갖고 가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차 안에는 뭐가 있느냐. 제가 강의 갈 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 커피. 항상 커피를 이렇게 타갑니다. 자, 지금 우리는 연남동 집필실을 출발해서 어디로 가는 거지? 우리 서울역? 서울역. 서울역으로 가고 있죠. 서울역으로 갑니다. 오늘은 경주 갔다 오는 날. 지금 출발해서 경주에서 도착하면은 한 여덟 시, 아홉 시 되지, 그지? 아홉 시 이십 분. 아홉 시 이십 분 강의가 끝나면 열 시에 또 미팅이 있어요.
화장은 차 안에서 퀵 메이크업 오 분 안에 끝낸다. 그렇습니다. 화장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화장은 김뽀따가 가르쳐준 대로 뽀따 언니 메이크업. 끝! 자, 지금은 여기는 서울역이고요. 서울역에서 저 경주로 강의를 가는 중입니다.
여기는 기차를 타러 가고 있고요. 삼 호차 타러 갑니다. 삼 호차가 다 왔네요. 자, 지금 경주역에 도착했습니다. 신경주역. 이제 택시를 타고 보문단지로 이동합니다. 오는 데까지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네요.
네. 하나, 둘, 셋.
와우, 와.
자, 오늘 강의 어떠셨습니까?
아, 정말 부끄러워요. 죄송해요. 잠깐만.
<laughs> 자, 원장님 어떠셨어요? 음.
마음의 위로를 받았어요.
아, 아까처럼 터프하게 얘기하세요.
그리고 아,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
<laughs> 너무 떨려서.
떨려요.
어, 자, 오늘 여기까지 저기 데려다 주셔서 고마워요.
저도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자, 좋은 강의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말씀하셨던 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
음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마워요. 여기까지 오셔서.
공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건강하게 오십 대를 지내볼게요.
네, 두 분은 두 분 다 직장 어린이집 원장님들이십니다. 원장님, 원장님, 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있었냐?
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니네 남편은 왔어? 아유, 죽겠네.